자, 좌측부터 인사를 좀 네, 해주시죠. 손을 들고 두 손을 들고 좌측. 자, 그리고 우측으로. 자, 다시 한번 가운데 보시고요. 자, 네, 감사합니다. 자, 부탁드리시면서 제가 한 가지만 할게요. 제가 예언 하나 해도 될까요? 올해 의사요한 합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어요.
제가 십일, 이 년 전에 유아트를 할 때, 음, 어, 그 드라마를 제가 군 전역 후 처음 찍는 드라마여서 저한테는 의미도 깊었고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촬영에 임했던 기억이 납니다. 어, 그 드라마를 마치면서 아, 나중에 이제 좀 오랜 시간이 흘러서 레지던트가 아닌 교수 역을 나도 해야지 예, 라고 생각만 막연하게 했었는데 그 꿈이 현실로 된 것 같고 그리고 이루어진 것 같고 그래서 더 의미가 깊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또 개인적으로 그 통증의학과랑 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, 음, 제가 이제 원래 이제 선천적인 척추 분리증이다 보니까 어, 뼈가 이렇게, 어, 어느 부위가 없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항상 건강을 지키려면 운동을 해야 하고, 그리고 안 그러면은 항상 이제 그 이렇게 저림 증상부터 해서 마비 증세도 오기도 했었던 그 어린 시절에 항상 이제 그렇게 신경을 쓰면서 살아왔던 저에겐 좀 남다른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감도 너무나 잘 되고, 그래서 제가 누가 뭐 허리가 안 좋다, 뭐 뭐가 안 좋다 그러면 하, 할 말들이 많아요. 제가 막 마치 의사가 된 마냥. <laughs> 네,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몰입도 잘 되고, 그리고 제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되는 드라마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분들에게도 인생 드라마, 그리고 또 다른 뭐 인생 드라마까지는 아니어도 의미 있는 드라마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유아트를 할 때, 어, 유아트가 끝나고 나서 좋은 영향을 끼쳤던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게 흉부외과 지원자들이 많아졌다는 거였어요. 그래서 사실 정말로 그 의료계에서는 중노동이기 때문에 다들 지원을 안 했었는데, 어, 지원자가 많아져서, 그래서 지금은 지원자가 많아진다는 자체는 뭐냐면은, 어, 우리가 건-, 심장이 건강하지 못할 때 흉부외과에서 도와주실 분들이, 함께 해주실 분들이 많다는 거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참 감사했고요. 얼마 전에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심장이 안 좋아하셔가지고 많은 고생을 하셨는데, 그때 중환자실의 그 담당 주치의께서 저보러 원망스럽다고, 저 때문에 흉부외과 왔는데 유아트 보고 왔는데 <laughs> 너무 힘들다고 웃으면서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나는데요.
보셨군요, 드라마를.
그런 만큼 어떤 의미 있는 작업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희 이번에 이제 마취통증학과를 이제 다루는 이제 의사 요한이 어, 또 다른 이 사회에 좋은 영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어.